네, 오늘 구약의 마지막 말씀인 말라기의 핵심 줄거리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말라기는 불신앙과 낙심, 실망이란 장벽을 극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런 말씀입니다. 첫 번째 저자를 보게 되면은 말라기죠. 말라기는 하나님의 사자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말입니다. 역사적 배경은 먼저 시대적 배경에 있어서 이 말라기의 기본 배경은 이 느헤미야서와 아주 유사한 점을 비추어 볼 때에 아마도 말라기는 에스라와 느헤미야와 같은 시대에, 다시 말하면 전 삼 차에 걸쳐서 바벨론 포로 귀환이 완료가 되고 예루살렘 성전 재건과 성전 수축이 다 이루어진 일단의 재건 공사들이 끝나서 외형적으로는 이 신정국가로서의 면모를 어느 정도 갖춘 그런 사백삼십 년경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기대했던 메시아 왕국의 도래가 자신들의 당대에 곧 이루어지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신앙적인 회의에 빠지게 되고 또 인본주의적인 안일, 세속적인 만족만을 추하는, 구하는 그런 삶에 선민들이 빠져들게 되었습니다. 정체성도 잃어버리고 그렇게 살아갔던 그 시대가 바로 이 말라기가 예언했던 시대입니다. 말라기는 학개와 스가랴가 메시지를 전한 지 거의 백 년이 지난 이후에 사역했습니다. 기록 연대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주전 사백삼십이 년에서 사백이십오 년경입니다. 지리적 배경은 당연히 예루살렘이고요. 이 세 번째 주제는 뭐냐? 환경을 극복하라 하는 것입니다. 고국으로 돌아온 백성들이, 귀환한 백성들이 주변 적군들이 꽉 잡고 있는 그런 침체된 환경 가운데에서 겨우 옛 영광에 미치지 못하는, 예전 솔로몬 성전의 영광에 미치지 못하는 성전을 재건했습니다. 그리고 성전 재건으로 말미암아 이제 종교 예식은 행해지기 시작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의 본질인 하나님과의 관계는 잃어버린 상태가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백성들은 성전이 완공된 다음에 하나님께서 번영을 주실 것이라고 기대했지만은, 그러나 그렇게 번영이 이루어지지 않자, 성취되지 않자 낙심과 환멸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은 신뢰할 수 없다라는 그런 생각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백성들의 낙심과 의심은 결국 껍데기뿐인 예배 의식으로, 또 십일조와 재물을 개인적으로 취하는 것으로, 도덕법과 의식법에 대한 무관심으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말라기 선지자는 이러한 환경을 극복하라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표도 있지요. 네 번째 그리스도의 예표는 삼 장 일 절 하반절에 나오는 언약의 사자입니다. 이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십이월 오일 대림절 두 번째 주일날 제가 설교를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냥 일 절 하반절만 읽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 사자 세례 요한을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이 주는 여호와 하나님이고 그의 성전은 성자 예수님의 성전이죠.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 곧 예수 그리스도가 임하실 것이라 하는 말씀입니다. 이제 핵심 구절입니다. 핵심 구절 먼저 이 장 십칠 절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장 십칠 절 방송실에서 좀 띄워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예, 준비가 안 됐으면 아, 됐네요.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드렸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된다 하며 또 말하기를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함이니라. 이게 말라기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또는 그들의 고백을, 그들의 어떤 신앙을 딱 한마디로 요약한 것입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말로서 여호와를 괴롭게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괴롭게 한다라는 뜻은 여기서 노동으로 말미암은 고통이나 노동에서 오는 피로를 나타내기 위해서 쓰이는 표현이기도 하고요. 사실은 싫증이 나게 되다라는 의미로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선민들이 하나님의 진노와 염증을 유발하는 행위를 적극적으로 또 고의적으로 지속적으로 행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라 그럽니까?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드렸나이까? 악한 행위보다 더 심각한 문제가 되는 것은 뭐겠습니까? 그 악한 행위를 사실 죄악으로 여기거나 또는 자기의 과오로 인정하지 않고 고의적으로 행하는 것입니다. 회개 기회조차 업신여기고 자신들이 옳다는 착각 속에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가장 심각한 죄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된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악을 행하는 모든 자는 여호와의 눈에 선하며 그는 그들 중에서 기뻐하신다라는 뜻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야말로 악을 행하는 자야말로 여호와가 보시기에 선한 것이다라고, 선한 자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이 됩니까? 근데 그렇게 얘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악을 행하는 자들이야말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사람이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들이다 라고 그들이 얘기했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뜻이냐면 악한 자들이 형통하게 되는 것을 보고 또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지 않고 있는 이러한 현실을 바라보면서 이들이 이와 같이 얘기하는 것입니다. 당시 선민들은 학개 선지자를 비롯한 여러 예언자들을 통해서 선민의 영광의 날이 도래하고 악한 이방의 대적들이 파멸을 하리라 하는 그 예언 때문에 그런 기대를 갖고 있는데, 그런 예언이 주어진 지 백 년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예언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말라기가 예언하고 있는 이 당시에도 심판의 선언만이 계속 일어나지 주의 날에 대한 징조는 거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그들은 신앙의 회의를 느끼게 되었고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신뢰를, 확신을 상실하게 되었습니다. 나아가서 하나님의 성품과 행사까지도 왜곡하게 되는 그런 말을 일삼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충분히 있는 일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게 되면은 당연히 우리 속에는 신앙적인 회의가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 신앙적 회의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그 확신을 상실시키는 것이죠. 그러면 그 다음에 일어나는 건 다 자연스럽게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의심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과정들입니다. 또 말하기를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악인들, 선민을 핍박하는 이방 나라들에 대해서 즉각적인 심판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 장차 영광의 날에 오시겠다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성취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 때문에 이들은 크나큰 영적인 갈등 속에 빠지게 되었고, 결국 하나님의 의로우심 자체를 부정하는 그런 말까지 내뱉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들 마음에도 이런 게 있지요. 남 얘기는 결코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신앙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이라는 그런 믿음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기대보다 주님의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역사가 더 멀어지게 되면 이 차이를 참 극복하기 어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이 차이, 이 간격을 사실은 극복하는 것이 믿음이거든요.
믿음이라는 것이 바라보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그랬잖아요. 내가 기대하는 것을 지금 이루어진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 이게 믿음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믿는다 그러면서도 내가 기대한 요 시점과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성취하는, 하나님과 쓰시는 그 역사, 요 간격을 참 극복하지 못하는 거예요. 믿음이 있다 하면서도 요 간격의 그 차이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잘 약화되기도 하고 어느 경우는 그 믿음을 잃어버리기도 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이 간격의 차이를 넘어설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돕는 천사를 보내주시기도 하시면서 말씀을 통해서도 은혜 주시기도 하고 기도를 통해서도 이 간격을 좁힐 수 있도록 참아나갈 수 있도록 힘을 북돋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장 십칠 절 말씀 이후에 나오는 것이 바로 삼 장의 내용인데 이것을 제가 그냥 공동번역으로 쭉 읽어드릴게요. 이렇게 말하는, 이렇게 절망에 빠져서 하나님의 의가 어디 있느냐라고 부르짖는 사람들을 향하여 이 말라기가 어떻게 얘기하는가. 보아라, 나 이제 특사를 보내어 나의 행차길을 닦으리라. 그는 너희가 애타게 기다리는 너희의 상전이다. 그가 곧 자기 궁궐에 나타나리라. 너희는 그가 와서 계약을 맺어주기를 기다리지 않느냐? 보아라, 이제 그가 온다. 만군의 야훼가 말한다. 그가 오는 날 누가 당해내랴? 그가 나타나는 날 누가 버텨내랴? 그는 대장간의 불길 같고 빨래터의 잿물 같으리라. 그는 자리를 잡고 앉아 풀무질하여 은에서 쇠똥을 걸러내듯 레위 후손을 깨끗하게 만들리라. 그리하면 레위 후손은 순금이나 순은처럼 순수하게 되어 올바른 마음으로 제물을 바치게 되리라. 이 제사를 레위 자손들이 왜곡시켰거든요. 그걸 지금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때 유다와 예루살렘이 바치는 제물이 옛날 그 한 처음처럼 나에게 기쁨이 되리라. 나는 너희의 재판관으로 나타나 점쟁이와 간음하는 자와 거짓 맹세하는 자, 하늘 두려운 생각 없이 날품바리, 과부, 고아, 떠내게 인권을 짓밟는 자들의 죄를 당장에 밝히리라. 만군의 야훼가 말한다. 나는 야훼라. 나는 변하지 않는다. 너희를 여전히 야곱의 후손으로 대접하리라. 너희는 조상적부터 내 법규를 저버리고 지키지 않았다. 이제 나에게로 돌아오너라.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야훼가 말한다. 너희는 우리가 어떻게 돌아가겠습니까? 하고 묻는다. 너희는 나를 속이면서도 사람이 하나님을 속이다니요, 어떻게 하나님을 속이겠습니까? 하는구나. 소출해서 열의 하나를 바친다고 하면서도 그대로 바치지 않으니 나를 속이는 것이 아니냐. 이 천벌받을 것들아, 너희 백성은 모두 나를 속이고 있다.
너희는 열의 하나를 바칠 때 조금도 덜지 말고 성전 곳간에 가져다 넣어 내 집 양식으로 쓰게 하여라. 그렇게 바치고 나서 내가 하늘 창고의 문을 열고 갚아주는지 갚아주지 않는지 두고 보아라. 만군의 야훼가 말한다. 내가 해충을 막아 땅의 소출을 축내지 못하게 하고 포도 농사를 망치는 일도 없게 하리라. 만군의 야훼가 말한다. 너희가 사는 이 땅은 낙원이 되어 민족이 너희를 부러워하게 되리라. 만군의 야훼가 말한다. 이 무슨 무함한 소리냐 하고 내가 꾸짖었더니 너희는 우리가 주께 무슨 못할 말을 하였습니까 하는구나. 그러나 너희가 정말로 하는 소리는 하나님을 섬겨보아야 쓸데없는 일이다. 그의 분부를 지켜보았지만 무슨 소용이 있더냐. 만군의 야훼 앞에서 베옷을 입고 울어보았지만 무슨 소용이 있더냐. 결국 살고 싶은 대로 살아야 살 길이 트이는 세상인걸, 못된 짓을 해야 성공하는 세상인걸, 하나님을 시험하고도 멀쩡하게 살아있지 않는가. 나를 공경하던 자들이 이런 말을 주고받게 되었다. 이 야훼는 그것을 똑똑히 들었다. 이런 가운데서도 나를 공경하고 내 이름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을 나는 책에 적어두고 잊지 않으리라. 내가 나서는 그날에 가서야 만군의 야훼가 말한다. 그런 사람들을 귀엽게 여겨 내 백성으로 삼고 효도하는 자식처럼 아껴주리라. 그제야 너희는 착한 사람과 나쁜 사람이 어찌 되는지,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과 섬기지 않는 사람이 어찌 되는지를 다시금 깨닫게 될 것이다. 이게 삼 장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왜 들어주지 않느냐? 성전 지었습니다. 성벽 재건했습니다. 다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대적이 물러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번영이 우리에게 이루어져야 되지 않습니까? 그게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절망에 빠지고 하나님 도대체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어렵다는데 하나님 이거 도대체 어디 있느냐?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주님이 뭐라 그럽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보내준다라는 거예요. 분명히 보내준다. 여호와의 사자를, 언약의 사자를 분명히 보내준다. 그러면서 묘하게 십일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왜 이 십일조에 대한 얘기를 하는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너무 멀게 느껴져서 실망하고 낙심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가장 빠르게 하나님의 약속이 실현되는 것을 누리고 싶으면 십일조 하라는 거예요. 그 십일조를 온전하게 정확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가 살아있는 것을 너희들이 확실히 깨닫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십일조는 여러분 일 년 단위로 오는 거죠. 쉽게 말하면 어떤 분은 한 달 단위로 오는 것이고 어떤 분은 일주일 단위로 오는 거잖아요. 해보라는 거예요. 이거는, 이거는 정확하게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고 내가 약속을 지키는 신실한 존재라는 것을 너희들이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알려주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일조를 내지 않는 것은 천벌 받을 것이다 <laughs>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을 속이는 짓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십일조를 내는 것이 내게 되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십이 절에 너희가 사는 이 땅은 낙원이 되어 민족이 너희를 부러워하게 되리라. 십일조를 내므로 말미암아 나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속한 이 땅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것을 너희들이 정확하게 알아차릴 수 있도록 확실하게 응답하겠다라는 약속을 주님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구절에서 저는 십육 절이 너무 귀하고 제 마음이 와닿아요. 이런 가운데서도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섬겨봐야 무슨 소용이 있냐? 뭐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기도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냐? 하는 이런 세태 속에서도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 이름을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들을 하나님은 어떻게 한다고요? 내 책에 적어두고 잊지 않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 얼마나 우리의 마음을 울리는 그런 말씀입니까? 여러분, 남들이 뭘 하든 이 세태가 어떠하든 나는 주님께 약속한 것을 지키시고 하나님을 공경하면서 그 약속을 믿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결론이죠. 사 장 사 절에서 육 절. 이 말라, 이 본문 말씀은 말라기의 결론이면서 넓게는 구약 성경 전체의 결론이기도 합니다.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이 온 이스라엘, 이것은 모세 당시 광야 이스라엘 그 세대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죠. 그 이후의 세대, 하나님 언약의 백성 이스라엘 전체를 포괄하는 이 표현입니다. 영적 이스라엘인 저와 여러분도 포함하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여기 법이 있고 이 법은 곧 뭐라 그럽니까? 율례와 법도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법은 토라거든요. 토라, 하나님 율법이죠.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해서 선민들에게 베푸신 십계명을 중심으로 한 구약 율법 전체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율법이라는 것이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죠. 율례와 법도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율례는 이게 새겨지다 하는 그 말에서 유래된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영원 불변한 것으로서 공식적으로 선포된 하나님의 명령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법도라는 것은 이것은 이 정당한 판결, 심판, 공의 이런 말에서 나온 것이거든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여김을 받는 것으로서의 하나님의 명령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게 이 법이라는 것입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뭐겠습니까? 이건 여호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최후 심판의 날을 문맥적으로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 영적으로는 구속, 구원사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구원사적으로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하셔서 이 땅에 초림하게 되었을 때에 그때 이미 뭐라 그랬습니까? 어둠의 지배자인 사탄은 그 발 아래에 떨어졌습니다. 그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의 내용이지요. 두 번째는 누가복음 십 장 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탄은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고 말았다. 예수님이 직접 얘기하신 거거든요. 예수님의 초림 자체가 사실은 심판이 시작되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이 요한복음 구 장 삼십구 절에는 자신을, 아, 죄송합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에는 자신을 믿지 않는 자들을 이미 심판하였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요한복음 구 장 삼십구 절에는 그 심판이 뭔가, 본다고 자부했던 그 사람들을 오히려 소경되게 만드는 심판이 바로 이 초림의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이 초림은 예수님의 재림을 또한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예언자 엘리야를 보내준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이것도 예수님이 엘리야가 누군지 분명하게 구체적으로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 변화산상의 사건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변화산에서 선지자 엘리야와 모세가 예수님 앞에 나타났을 때에 이것을 목격한 제자들이 묻지 않습니까? 도대체 엘리야가 이미 왔다 그러는데, 엘리야가 지금 강림한다 그랬는데 언제 강림했습니까? 주님 오셨는데 엘리야는 언제 강림했습니까? 이렇게 물어봤을 때 예수님이 그랬거든요. 엘리야가 이미 왔는데 사람들이 그걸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 임의로 대하고 있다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때 제자들이 비로소 아, 엘리야는 세례요한을 얘기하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알아차렸다 그러거든요. 그 예수님이 이미 이 엘리야가 세례요한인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가랴에게, 아버지죠, 세례요한의 아버지 사가랴에게 천사가 와서도 그런 얘기하거든요. 지금 육 절에 나오는 이 내용을 그대로 천사 가브리엘이 세례요한의 아버지인 사가랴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라 그럽니까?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할 것이라. <laughs> 이 육 절의 말씀 그대로 얘기한 거예요, 가브리엘이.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결국 이 말라기가 예언했던 엘리야의 성취이다 하는 것을 우리는 확실하게 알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엘리야와 세례요한은 닮은 점이 많습니다. 털옷을 입고 허리띠에 가죽띠를 띄었다. 이게 또 닮은 점이고요. 또 요한이 세속과 떨어진 광야에서 지냈다면 엘리야는 당시 종교적인 특권층을 멀리 떠나서 벗어나서 야인으로 살았지요. 또 엘리야는 모든 사람들이 여호와를 떠나서 바알이라는 그런 우상에 기울여 있을 때에 두려움 없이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함으로 사람들의 죄악을 꾸짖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회개를 인도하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 세례요한 역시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면서 죄인들을 회개케 하고 메시아를 영접하도록 그렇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닮은 점도 있다라는 것이죠. 이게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 돌이키게 할지라 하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은 이스라엘의 경건한 조상들의 신앙을 불경건한 후손들의 마음속에 들어가게 해서 그들의 신앙을 조상들의 신앙처럼 경건하게 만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또 저주라는 말이 있지요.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카노라 하는 말씀이 있는데, 이 저주라는 말은 어떤 대상을 다른 것들로부터 철저하게 격리시키는 행위를 말하는데, 다른 말로 하면 진멸이라는 말과 같은 동의어입니다. 결론은 뭐냐면은 이거죠. 모세 율법을 기억하고 엘리야의 사역에 순종하라. 이것이 결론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모세 율법을 기억하지도 못하고 선지자 엘리야의 사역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구원 사역을 온전히 이루시고 또 저와 여러분들에게 모세와 엘리야로 대변되는 그런 구약의 율법, 선지자의 요구를 만족케 하시는 그런 구원의 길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럼 우리는 오늘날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구원을 대마하면서 살아가는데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모세 율법, 하나님의 말씀 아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 그 가르침에 순종하면서 성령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말라기가 이야기하는 것이고 구약의 결론입니다. 오늘로서 구약의 모든 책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말라기가 말라기를 통해서 주님이 하시는 그 음성을 우리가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성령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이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근거해서 이루어지는 것을 알아차리고 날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